안녕하세요. 채원석학원 영어 강사 김찬준입니다. 이 자리에 제가 오게 된 이유는 예비고일 학부모님들과 학생들이 이제 앞으로 영어 과목을 대하는 자세가 어떻게 되어야 하는지를 말씀드리고 제 수업에 대한 소개를 조금 하고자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지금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잘 해야, 지금 잘 기초를 쌓아놔야 앞으로 3년이 편하거든요. 왜 그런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영어는 누적형 과목이에요. 한 번 하고 다음에 안 할 수가 없다는 거죠. 어법, 어휘, 구문, 독해, 문법 등등 모든 것들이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한 번 놓치면 끝까지 놓쳐요. 지금 다져놔야 앞으로 3년이 편합니다. 내신, 수능 모두 고1 영어에서 시작이 됩니다. 사실 중학교 때까지 영어 조금만 해도 성적 나오거든요. 고등학교 영어는 지문 난이도가 말도 안 되게 올라갑니다. 그에 따른 구문 더 어렵고요. 그 지문에서 나오게 된 문제 또한 훨씬 더 어렵습니다. 예비고의 과정에서 다져놔야지만 고등학교 1학년 올라가서 적응이 편하다는 거예요. 네, 다음. 우리가 결국 고등학교에서 공부를 열심히 하는 이유는 대학교를 가기 위함 아니겠습니까? 대학교를 가기 위해서 영어 공부 필수입니다. 포기할 수 없어요. 수능 영어는 2018년부터 절대평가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나만 잘하면 1등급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신평가가 여전히 국영수 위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뺄 수 없는 과목이다. 포기하기엔 리스크가 너무나 큽니다. 네, 그래서 제 수업을 어떤 학생들이 들으면 좋을까? 선행보단 기초를 원하는 학생. 선행 물론 중요합니다. 근데 기초를 다지지 않으면 선행은 사실 의미가 없어요. 고등학교 영어 유형을 전혀 모르는 학생, 모의고사 1번부터 45번까지 어떤 유형으로 출제가 되는지 전혀 모른다. 제 수업 들어오시면 됩니다. 노력 대비 성과가 없었던 학생, 나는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 성적이 안 나와. 공부 방법이 잘못되어 있을 수 있어요. 제 수업 들어오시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공부하는지도 짤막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어휘 물론 많이 외우는 거 중요합니다. 근데 내가 외웠던 이 단어가 이 지문에서 어떻게 적용이 되는가 잘 따져야 되거든요. 정확하게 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문법인데요. 우리 모의고사 수능 29번 유형의 어법 유형으로 출제가 되고 있어요. 물론 우리가 문법 공부를 하는 것이 과연 그 수능 29번 한 문제 맞추자고 이렇게 공부를 하는 건가? 절대 아니죠. 어떤 지문에서 어떤 문장에 이러한 문법을 녹여내야 되는구나를 아셔야 합니다. 이 문법 작용이 되면 독해는 자연스럽게 진행돼요. 근데 빨리 읽으려다가 놓치는 경우가 많죠. 정확하게 읽어야 합니다. 그리고 문제풀이. 문제도 어휘와 마찬가지입니다. 많이 푸는 거 중요해요. 근데 정확하게 푸는 게 중요합니다. 선지 1번이 답이다. 그럼 2번, 3번, 4번, 5번은 답이 아닌 거죠. 2, 3, 4, 5번 왜 답이 아닌지 정확하게 분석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 제 학생들의 수강평이고요. 여기 있는 학생들 처음에 잘하는 학생들 아니었습니다. 처음에 모의고사 30점, 40점 받던 친구들 제 수업 듣고 80점, 내신 80점, 모의고사 80점, 광주고 1학생 실제로 1등급 나왔고요. 제 수업 믿고 들어오시면 여러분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너무 짧게 진행했나 싶은데 짧은 만큼 강렬하게 진행을 했다고 생각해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 학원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영어과 강사 김찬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